어떡해 너희들 먼저 가. 아이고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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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여기 산이라서 그니까 되게 시원해요. 어. 어. 시원해. 그러니까 올라왔지 안그러면못올라왔지 맞아, 맞아요, 맞아요. 음. 아. 아이고 영란 씨는 그런 신발을 신고도 잘도 걸어간다. 어? <laughs> 어디 안내명소 안내소 보자, 안내도. 네. 나는 산장으로 갈 것이야. 음 응, 윤정이하고 나하고는 보리암으로 가자 예예예. 어. 예. 그러면 네, 산장에서 네, 만날래 네. 보고 만날까 그래 네, 먼저 네, 가서 네네네 네, 네. 어, 젊었다고 빨리빨리 오지 말고 어. 천천히 와 아이 그럼요 어. 저 생각보다 못 걸어요. 어. <laughs> 쳐봐, 쳐봐 이 좀. 와 바위가 이렇게 약간 U 자형으로 이렇게 생겼네. 참 바위에 또 이끼 끼고고 사이에 나무나고 아우 너무 예뻐. 아, 음. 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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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근데 올르다 보니까 꼭 정상을 향해서 이러고 가잖아. 길을 네. 쓰고 정상을 올라가야 될까? 와... 등산하시는 분들 이해가 이잘안 <laughs> 가. 아유... 진짜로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어. 진짜. 너무너무. 꼭 길을 쓰고 정상을 올라가야 될까? 근데. 아. 저는 정상엔 가고 싶어요. 저는 정상엔 가고 싶어요. 아... 와, 금상 정상. 여기가